여러분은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 따르면 2025년이 특정 별자리에게 특히 큰 재정적 기회를 제공하는 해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재정적 안정과 성장을 추구하고 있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유명한 예언가 중 하나인 노스트라다무스는 그의 예언이 오늘날까지 학자들과 열성적인 사람들에 의해 분석되고 논의되고 있다는 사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많은 예언은 특정 별자리에게 번영의 시기를 예고하는 듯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예언을 자세히 살펴보고 노스트라다무스에 따르면 2025년에 가장 큰 재정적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있는 6가지 별자리를 강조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직업적으로 변화를 추구하고 있거나 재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다면 이 콘텐츠는 내년을 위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중요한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2025년에 성공적인 재정적 여정을 향한 길을 찾는 데 있어 별자리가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노스트라다무스는 16세기 프랑스의 유명한 예언가로 그의 예언들은 세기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분석해온 주제입니다. 그는 센츄리라는 책을 통해 미래를 예고했으며 그 예언들은 종종 경제적 사건과 전 세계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그의 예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그것이 매우 암시적이고 상징적이라는 점입니다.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은 그가 말한 내용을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해왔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중에는 개인의 경제적 운과 관련된 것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는 특정 별자리가 번영과 성공을 경험할 것이라고 예고했으며 많은 해석자들은 이 예언들이 현재와 미래의 경제적 기회와 밀접하게 연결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가 예언한 성공적인 시대는 특히 2025년 같은 중요한 해에 그 어느 때보다 실현될 가능성이 크다고 여겨집니다. 이처럼 노스트라다무스는 미래를 예측하는 데 있어 단순히 정치적 사건이나 전쟁에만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개인의 재정적 성공이나 실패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천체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했습니다. 따라서 2025년은 특히 특정 별자리에게 그 어떤 해보다도 더 큰 재정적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2025년 노스트라다무스에 따르면 특정 별자리가 그 어느 때보다 큰 재정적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별자리와 행성의 배치가 개인의 재정 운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믿었습니다. 이제 그가 예언한 대로 2025년에 가장 큰 기회를 가진 6별자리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절 양자리 3월 21일, 4월 1, 19일. 양자리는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 따라 2025년 특별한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별자리는 대담하고 결단력이 있으며 새로운 기회에 과감히 도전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특히 직업적인 변화나 사업 확장, 투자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왜 성공할까? 양자리는 도전적이고 위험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아 나서거나 기존의 사업을 확장하는 데 유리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의 협업에서도 좋은 성과를 낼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 예시, 예를 들어 양자리는 사업 아이디어를 현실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자금을 찾거나 직장에서 승진할 기회를 포착하는 등 재정적으로 중요한 변화를 겪을 것입니다. 두 번째 황소자리, 4월 20일, 5월 20일. 황소자리는 2025년 특히 재정적으로 안정된 해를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황소는 성실하고 인내심이 강하며 장기적인 계획을 선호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꾸준히 투자하거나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왜 성공할까? 황소자리는 신뢰와 안정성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나 안전한 재정적 결정을 내리는 데 유리합니다. 2025년에는 특히 부동산 투자나 장기적인 재정 계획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실제 예시, 황소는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장기적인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큰 투자를 할 수 있으며 이런 결단이 장기적으로 큰 재정적 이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3. 쌍둥이 자리 5월 21일, 6월 21일. 쌍둥이 자리는 2025년 재정적으로 많은 변화를 경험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별자리는 창의적이고 빠르게 적응하며 정보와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데 능숙합니다. 2025년에는 이러한 특성을 살려 여러 수익원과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왜 성공할까? 쌍둥이 자리는 빠르게 변하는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다양한 사업 아이디어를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디지털 마케팅, 기술 관련 산업에서 큰 기회를 맞이할 것입니다.
실제 예시, 쌍둥이 자리는 자신이 가진 기술이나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온라인 비즈니스나 프리랜스 기회를 활용하여 빠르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처녀자리, 8월 23일, 9월 22일. 처녀자리는 2025년에 재정적 성과를 거두기 위해 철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별자리는 세심하고 분석적이며 실용적인 접근 방식을 선호합니다. 처녀자리는 2025년에 철저히 준비된 사업 계획이나 재정 전략을 통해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왜 성공할까? 처녀자리는 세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실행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 해에는 사업을 확장하거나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성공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실제 예시, 처녀는 철저한 시장 분석을 통해 수익성이 높은 분야를 찾아 투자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예상보다 큰 재정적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사수자리, 11월 22일, 12월 21일. 사수자리는 2025년에 풍부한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별자리는 자유롭고 모험을 즐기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을 실현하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2025년에는 사수자리가 자신의 창의성을 발휘하여 큰 재정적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왜 성공할까? 사수자리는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추구하는 성격 때문에 혁신적인 사업 아이디어나 창업에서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실제 예시, 사수는 창업이나 글로벌 시장에서의 새로운 기회를 활용하여 자신의 비즈니스를 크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6. 물고기 자리, 2월 19일, 3월 20일. 물고기 자리는 2025년에 직관과 창의성을 활용해 큰 재정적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 별자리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감성적인 특성을 지니며 다른 사람들과의 협업에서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성공할까? 물고기 자리는 감성적인 직관을 통해 사람들의 필요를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또한 창의적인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실제 예시, 물고기 자리는 예술적이거나 디자인 분야에서 사업을 확장하거나 새로운 협업 기회를 통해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2025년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 따르면 특정 별자리들이 재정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큰 이유는 단순히 운에만 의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들은 천체의 움직임과 그들이 받은 에너지에 따라 전략적이고 유리한 결정을 내립니다. 별자리의 특성은 각 개인이 어떻게 재정적 결정을 내리고 투자 기회를 평가하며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울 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천체의 영향 행성과 별자리의 위치는 우리의 직감과 사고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금성이나 목성의 영향이 강한 시기에는 재정적 기회를 더 잘 포착할 수 있는 기회가 오며, 반대로 화성이나 토성의 영향이 있을 때는 신중하고 철저한 계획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별자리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이러한 영향을 받으며 그에 따라 재정적 판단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 활용 방법. 예를 들어 양자리나 사수자리는 직관적이고 빠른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지만 2025년에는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때일 수도 있습니다. 반면 처녀자리나 황소자리는 안정적인 투자와 장기적인 재정 전략에 유리한 에너지를 받게 되며 이들에게는 계획적이고 분석적인 접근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별자리의 특성과 천체의 움직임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2025년의 재정적 성공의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각 별자리가 받는 에너지를 이해하고 그에 맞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별자리는 고유한 성격과 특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2025년에 재정적 성공을 거두기 위한 전략도 별자리마다 달라야 합니다. 이제 각 별자리에 맞는 구체적인 재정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양자리는 빠르게 결단을 내리는 성격이지만 2025년에는 조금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과감하게 도전하는 성향을 살려 새로운 사업 기회나 투자에 대해 자신감을 가지되 철저한 시장 조사를 먼저 진행해야 합니다. 추천 전략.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벤처 투자나 크라우드 펀딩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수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소자리는 재정적 안정과 장기적인 계획을 선호합니다. 2025년에는 안정적인 투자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전략, 부동산 투자나 안전한 채권 투자 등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재정적 성과를 높이기 위해 자산관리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쌍둥이 자리. 쌍둥이 자리는 빠르게 변하는 시장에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동시에 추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추천 전략. 다양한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해 온라인 비즈니스나 프리랜스 기회를 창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최신 기술이나 트렌드를 반영한 사업 아이디어를 실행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처녀자리. 처녀자리는 철저한 계획과 분석을 통해 재정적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2025년에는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부분을 개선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전략, 재정 계획을 수립하고 그 계획에 따라 철저하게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기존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사수자리. 사수자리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2025년에는 이러한 특성을 살려 글로벌 시장에서 기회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전략, 창업이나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디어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해외 시장에 대한 관심을 갖고 국제적인 사업을 확장하는 전략을 고려해야 합니다. 물고기 자리. 물고기 자리는 직관과 감성적인 특성을 활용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창의적인 분야에서 재정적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추천 전략, 예술, 디자인, 콘텐츠 제작 등 창의적인 분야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협업하여 공동 프로젝트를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2025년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 따르면 특정 천체의 움직임과 별자리의 특성이 서로 맞물려 개인의 재정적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러한 천체의 에너지는 우리가 재정적 결정을 내리고 장기적인 성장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2025년에 재정적으로 큰 성장을 이룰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목성의 영향. 2025년에는 목성의 영향력이 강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목성은 행운과 확장을 상징하는 행성으로 이 시기에 재정적 기회가 풍부하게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목성이 주요 별자리와 긍정적인 각도를 형성할 때 개인의 재정적 성장과 기회는 더욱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재정적 기회 포착하기. 목성의 영향 아래에서는 새로운 투자 기회나 사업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탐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창의적인 분야나 글로벌 시장에서의 기회가 풍부해지므로 이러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결정적인 순간 포착하기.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한 직관을 따르는 것입니다. 천체의 에너지는 우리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지만 이를 활용하는 것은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2025년은 특히 재정적 성장을 이루기 위한 결정적인 해가 될 수 있습니다. 2025년은 많은 별자리들에게 중요한 재정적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해를 단순히 한 해의 성공으로 끝내지 않고 이후에 지속 가능한 재정적 성장을 위한 기반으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을 통해 얻은 통찰을 바탕으로 우리는 어떻게 2025년 이후의 재정적 미래를 준비할 수 있을까요? 장기적인 목표 설정. 2025년이 가져오는 기회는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그에 따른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양자리나 사수자리가 큰 사업 기회를 잡았다면 이를 확장하고 지속 가능하게 운영할 수 있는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황소자리가 안정적인 재정적 성장의 길을 찾았다면 그 기회를 유지하고 장기적으로 자산을 증대시킬 수 있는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투자 계획 수립. 2025년의 기회를 잘 활용한 후 그 성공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다양한 자산에 대한 분산 투자와 장기적인 목표를 염두에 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사업을 시작한 사람들은 초기에 얻은 수익을 재투자하거나 미래를 위한 자산 축적을 시작해야 합니다. 매년 점검과 수정. 2025년의 재정적 성공이 단기적인 것에 그치지 않도록 매년 자신의 재정 계획을 점검하고 필요한 수정 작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별자리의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천체의 움직임이 어떻게 재정적 전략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예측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2025년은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 따라 많은 별자리들에게 재정적 기회를 제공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양자리부터 물고기 자리까지 각 별자리는 고유한 특성과 강점을 통해 자신만의 성공적인 재정적 경로를 구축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기회가 단순한 행운이나 우연에 의한 것이 아니라 별자리의 특성과 천체의 영향에 맞는 전략적 접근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2025년의 재정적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각 별자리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이에 맞는 재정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그 성공을 유지하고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지속 가능한 투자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2025년은 단기적인 재정적 성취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하고 안정적인 재정적 미래를 위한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예언을 잘 활용해 자신만의 성공적인 재정적 여정을 시작하길 바랍니다. 각 별자리의 특징에 맞춰 자신만의 계획을 세우고 내년에 어떤 변화가 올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5년 재정적 기회와 별자리 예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정보와 콘텐츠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참여와 피드백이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